정말 내 코가 좁아 보이는 것처럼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가운데부터 터치, 제일 진한 데부터 터치를 해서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 둥글리면서 벌써 지금 <laughs> 일 킬로그램 빠졌죠? 여기서 진짜 이거는 제가 유튜브 어디서도 보지를 못했거든요. 이 콧구멍에 쉐딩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목구비를 완전 쫙쫙 찢어놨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따입니다. 그럼 여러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얼굴의 고민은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얼굴이 되고 싶은지 그게 명확하게 얼굴에 딱 박혀 있어야 됩니다. 전 한 중간쯤부터 이렇게 섞어서 시작해도 무리 없더라고요. 제일 많이 발려도 어색하지 않은 부분, 바로 밑면이거든요. 여기. 여기가 밑면이잖아요, 여러분. 여기부터 찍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만 쓸어주셔도 벌써 지금 <laughs> 일 킬로그램 빠졌죠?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 둥글리면서 안쪽으로 들어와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 저는 이 뒤쪽에서 한 번 더 확실하게 끊어줍니다. 여기서 제가 시작해서 이렇게 올렸고 그 다음 이 귀 뒤에서 이렇게 해서 진하게 잡았다가 약간 풀렸다가 진하게 되는 느낌으로. 하지만 이게 전체로 보면 이어져 보이거든요. 반대쪽은 브러쉬를 반대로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것도 역시나 아래쪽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되고 뒤에도 확실히 꺾어줍니다. 이렇게. 딱 경계만 지지 않으면 쉐딩이 조금 올라와도 오히려 이어지고 자연스러워요. 턱이 나는 좀 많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도 쳐주셔도 되는데 저는 쉐딩으로는 사실 아래까지 치지는 않아요. 블러셔로 좀 쳐주면서 살짝 반 쉐딩 느낌으로 해주는 편이고 턱이 좀 길다 하신 분들은 쳐주시면 좋으시겠죠? 반대로 난 턱이 너무 짧다 하시면 여기 하이라이터를 넣으시거나 이쪽을 살짝 깎으면서 좀 뾰족하게 만들어 보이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헤어라인을 해줄 건데 큰 걸로 이렇게 좀 전체를 넓게 헤어라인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걸로 더 채워주시면 자연스러워요. 무조건 작은 걸로 막 진하게 처음부터 하는 것보다 이마 라인도 헤어라인도 굉장히 인상에 중요하거든요. 여기를 쏙 열어서 조금 조금씩 채워줍니다. 저는 여기서 사실 끝내거든요. 근데 이제 광대가 고민이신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연한 컬러를 찍고 구렛나루부터 칠하면서 거의 안 묻었을 때까지 이렇게 눈 앞쪽까지 쉐딩으로 살짝 들어줍니다. 약간 브론징 한 것 같은 느낌이 나면서 광대도 좁아 보여요.
여기 쪽 있죠? 여기도 살짝 지나가주면 이 얼굴 폭이 굉장히 좁아 보이거든요. 광대가 좀 많이 나는 동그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뭐 좁아지면서 되게 고급스러워졌어요. 그냥 쉐딩, 뭐 얼굴 깎는 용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컬러들이 모여서 블러셔가 되고 또 얼굴 이 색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 이 눈썹 주위 쉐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연한 컬러를 가지고 이 부분, 이렇게 눈 옆으로 꺾이는 부분 있죠? 여기를 정말 연하게 이렇게 쓸어주시면 이목구비도 강해 보이고 얼굴이 굉장히 좁아져요. 이런 정말 작은 디테일 디테일이 합쳐져가지고 전체 느낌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에서 이렇게 이어서 해주면 고양이 눈매가 되면서 얼굴 리프팅이 돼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정말로. 나는 코가 좀 길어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이 눈썹 앞쪽을 조금 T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거나 아니면 눈썹 시작하는 부분이 쉐딩 부분에 간격을 좁게 잡아주시면 돼요. 콧대가 얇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는 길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착시 효과를 이용하는 거죠. 반대로 뭔가 미간도 조금 더 넓어 보이면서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아주 넓은 이런 Y자 모양처럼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콧대도 넓어지고 약간 미간도 넓어지고 코도 더 짧아 보여요. 그렇게 되면. 전에 여러 번 둥글게 하는 걸 좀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조금 앞쪽으로 하는 걸로 보여드려 볼게요. 이 미간은 진짜 진해지면은 완전 바로 무대 화장 되기 때문에 제일 연한 것부터 하면서 어, 나중에 부족하면 더 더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도 엄청 확실하죠? 제가 이래서 진짜 투쿨포를 좋아한다니까요. 엄청 자연스러운데 확실하게 꺾여요. 저는 이렇게 이어서 그냥 좀 칠해줍니다. 같은 컬러로 이제 눈썹을 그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원래도 눈썹이 사실 굉장히 진한 편이라서 좀 밝은 컬러들로만 사용을 해도 아마 헤어 컬러랑 컬러가 좀 맞을 거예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 밑작업을 한번 해주면 부자연스러울래야 부자연스러울 수가 없어요. 난 얼굴이 너무 약간 평평해 보이고 넓어 보인다 하시면 쉐딩을 아예 이쪽을 잡아주셔서 여기가 들어가 보이게 이렇게 이어 보이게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 두 개를 활용을 해서 눈 주위를 한번 섀도우를, 쉐도잉을 해볼게요. 중간 컬러 정도로 이제 섀도우를 아예 오늘 음, 한번 깔아주고 요것도 살짝 섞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눈이 좀 고양이상이 되고 싶다, 강아지상이 되고 싶다, 이걸 생각하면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벌써 눈매가 굉장히 리프팅 돼 보이죠, 이쪽에 비해. 언더는 이 컬러, 일 번에 이 컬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회기 도는 컬러로 쉐도잉을 해버리면은 진짜 피곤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 뒤쪽을 얘로 터주고요, 여러분. 뒤쪽을 아예 이렇게 트고 여기를 약간 이렇게 올리면서 좀 동안 이미지가 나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끝을 내려주면 좀 동그래 보이면서 눈이 아래로 커 보이거든요. 또 요즘 핫한 애교살을 해줄 건데 가장 밝은 이 컬러들을 조금 조금씩 섞어가면서 항상 가운데부터 터치, 제일 진한 데부터 터치를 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 또 팁! 조금 더 눈이 길어 보이고 싶다, 커 보이고 싶다 하시면 이 쌍꺼풀 라인 있죠? 여기 끝을 조금 길러주시면 되게 작은 차이인데 되게 커 보이고 또렷해 보여요. 이렇게 안쪽도 반대쪽도 얼른 쉐딩을 마저 해볼게요. 그 다음 이제 코 쪽으로 밑으로 내려갈 건데 한 요걸 두 개를 적당히 섞어가시면 하면은 딱 맞으실 거예요. 여기를 여러분 완전 U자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옆면은 그냥 쓸어주세요. 자연스럽게 이어만지게. 코를 좀 셀쭉해 보이고 싶게 한다 하면은 코끝과 요 콧등 여기 사이 부분, 여기 여기를 조금 안으로 들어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이렇게 끊기도 하잖아요. 오늘 한번 끊어볼까요? 제가 뭐 자주 끊진 않아서 오늘은 좀 새롭게 이렇게 옆면으로 옆면으로 이 아랫면은 사실 진짜 진하게 해도 괜찮아요. 제 말투가 순간 너무 웃겼어요. 약간 민효린님 아니면 한가인님 코를 보시면 끝 여기가 굉장히 들어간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 요거를 다시 아까 그 좁아도 되는 부분이라는 것도 자, 일단 적당히 섞어가지고 비주 부분을 잡아주시면 코에 입체감이 없는 분들도 요거를 사용하시면 이 방법을 되게 코가 이국적이어 보이고 확 이목구비가 확 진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인중까지 이어주십니다. 이렇게.
여기서 진짜 이거는 제가 유튜브 어디서도 보지를 못했거든요. 좀 짧아 보이고 너무 애기 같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팁이 있어요. 좀 진한 컬러를 가지고 이 콧구멍에 쉐딩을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 안쪽을 이렇게 진하게 해서 마치 이렇게 콧구멍이 앞쪽으로 꺾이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고 브러쉬는 한번 닦아주시고 콧구멍이 더 이렇게 돼 보이면서 코가 길어 보여요. 그런 디테일까지 여러분 신경을 쓰셔서 한번, 한번 해보세요, 메이크업. 그리고 사실 여기 부분도 쉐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코가 너무 어, 콧볼이 도톰해 보인다 해서. 근데 잘못 바르면 여러분 코가 더 부각돼 보이거든요. 줄이실 거면 정말 자연스럽게 그림자인 것처럼 작은 브러쉬 가지고 줄여주셔야 돼요. 거의 이 정도 느낌으로 조심스러워야 돼요. 이렇게 컨실러 펜슬로 여러분 끝을 약간 모호하게 하면서 살짝 올려주시면 코가 굉장히 쪼그라 보이거든요. 강제로 이제 콧볼을 축소시켜주는 겁니다. 이 모양 그대로 제일 진한 데부터 터치를 해서 역시나 쓸어서 풀어주시면 되고, 제일 진한 데부터 쓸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제일 진한 곳. 여기도 여기가 완전 진하잖아요. 제일 진한 곳 이렇게 살짝씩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색조랑 스타일링까지 모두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아까 진짜 많이 꽤 진해 보였던 쉐딩도 색조를 다 넣으니까 엄청 잘 어우러지고 진해 보이지가 않잖아요, 여러분. 투쿨포만의 자연스러우면서도 확실한 이 발색인 것 같아요.